형님 오셨습니까? 제가 쓰는 감성돔 카고낚시, 어, 낚시 장비, 어, 낚시 채비법, 그 다음 낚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형님. 뭐 사이사이마다 제가 주의사항 또 알려드릴게요. 먼저 낚시 장비는 예, 어, 릴은 이제 바낙스 거 어, 사천오백 번 릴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원줄은 이제 오 호 감아놨습니다, 형님. 그리고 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에스 거 어, 신천지 요거 이 점 오 호 사오공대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오공대, 근데 이거는 선상 기준으로 완전 최소 이제 사, 사오공대 쓰셔야 되고요. 뭐 선외기는 좀 짧은 거 쓰셔도 되는데 뭐 기본적으로 사오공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오 미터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오 미터 삼십짜리도 있는데 그 낚싯대가 좀 길어질수록 일단은 멀리 이제 캐스팅 가능하다는 거 뭐 알고 계시면 되고, 너무 짧은 거는 진짜 좀 비추입니다, 형님. 사오공대가 일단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그립 보호대 있다입니까? 이거는 꼭 감아 가셔야 됩니다, 형님. 이, 이 있어야 좀 편하고, 그 다음 낚싯대 이제 뭐 좀 보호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기둥줄. 자, 그럼 기둥줄. 자, 형님, 이 빳빳한 거 보이지, 형님? 이런 거 좋은 거 쓰셔야 됩니다, 형님. 카고 기둥줄. 자, 기둥줄 쓰시는데 선택할 때 이렇게 빳빳한 거 이렇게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목줄을 엉, 이제 엉키는 걸 방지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좀 빳빳하고 이렇게 좀 괜찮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뭐 이렇게 있는 것도 괜찮고요. 요런, 요런 건 좀 가격은 좀 하는데 좀 괜찮고, 그 다음에 저 이런 거 있다면 형님, 요쪽에서 자 보세요, 형님. 이게 좀 긴 게 좋습니다, 형님. 그래야 목줄 엉킴이, 자, 이렇게 이 긴 게 좋습니다, 형님. 이렇게 긴 게, 긴 게 좋습니다. 이쪽이 참고하시고요. 자, 쓰면 안 되는 기둥줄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기둥줄 쓰면 안 됩니다, 형님. 초보자 형님들 많이 쓰는데 요런 거 목줄 징징 감깁니다. 그리고 쓰기도 불편하고요. 이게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거든요. 뭐 이 징징 감기 가지고 뭐 뜨뜻한 물로, 뭐 뜨거운 물로 해도 돼. 근데 뭐 새벽에 뭐 뜨뜻한 거 어디서 구할 겁니까? 물 뭐 선상에서 뭐 줄 수도 있지만 뜨뜻한 물로 해가지고 펴야 되고, 그 다음 다 정확하게 또 안 펴지. 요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형님. 자, 그리고 카고망. 자, 플라스틱 카고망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스텐 카고망도 이렇게 있어요. 자, 그 일단은 제가 두 개를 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요 플라스틱 카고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류를 좀 많이 탑니다, 형님. 이거는 예. 그래서 수심 깊거나 아니면 좀 빠른 날에 이렇게 좀 잘 탄다는 이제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잘 안 타요. 생각보다. 요거보다 안 탄다는 거지 이게 뭐 아예 안 탄다는 건 아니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밑밥이 잘 안 풀려요. 잘, 잘 안 풀려요. 근데 이거는 좀 바로 퍼져요. 이거는 예. 잘 풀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차이점이 이제 있고, 요거는 이제 또 재활용이 좀 가능하다는 거예요. 또 재활용할 수는 있지만 이게 또 재활용률이 높다, 뭐 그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진해 선상 좀 많이 타고 뭐, 뭐 선외기도 하고 다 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사십 호, 선상은 이제 진해 같은 경우는 사십 호가 기본이고, 그래서 이제, 이제 오십 호까지 이렇게 쓰거든요. 진해 선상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이제 튜닝을 이렇게 해놔요. 사십 호를 이렇게 사, 사가지고 그냥 십이 호 아닙니까? 요거를 그냥 돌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튜닝해서 씁니다, 형님. 왜냐면 오십 호짜리 바로 써도 되는데 오십 호짜리는 비싸다 보니까 그래서 사십 호에다가 이렇게 십이 호 이렇게 추가해서 쓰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목줄은 이제 삼 호, 삼 호 쓰고 있고, 예. 그 다음에 바늘은 이제 오 호, 좀 잘 안 펴지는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치대, 뭐 선상 가면 다 있긴 한데 이제 또 뭐 선외기 타도 이런 거 다 있는데 없는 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들고 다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조 필수품 중에 요런 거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이런 거 뭐 주는 데도 있는데 없는 데도 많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 카고망 할 때 이제 밑밥통에 딱 넣고 이렇게 편합니다. 손 좀 깨끗해질 수 있거든요, 이러면. 이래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작업하면 되기 때문에 손이 좀 깨끗하게 쓸 수 있어서 이런 거 갖고 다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밑밥. 밑밥이 여기 없는데 제가 또 설명드리자면은, 어, 카고 밑밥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좀 푸석푸석한 거, 푸석푸석한 거 말고 이제 질퍽한 거 쓰시면은 수면이 딱 내려가자마자 다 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고 전용 이제 푸석푸석한 밑밥, 뭐 카고 전용이 아니라도 푸석푸석한 밑밥이 일단 좋습니다. 그래야 내려가서도 그게 다 흩, 안에서 밑에서 흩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쓰셔야 되고요. 자, 이제 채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요런, 요런 거 이제 기둥줄을 좋은 거 쓰셔야 되고, 자, 처음에 매듭법. 자, 이게 매듭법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카고는 이제 대물이 걸릴 수도 있고 미끄럼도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매듭을 센 거 쓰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두 번 감아 가지고, 예.
자, 강력한 매듭법. 자, 강력한 매듭법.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두 번 묶이거든요, 형님. 강력합니다, 형님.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목줄 달아줘야겠지. 목줄은 길이는, 목줄 길이는 이제 형님 팔 벌렸을 때 한 그 길이 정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그렇게 했다 치고 형님, 그, 그 정도 팔 벌린 길이 정도 했다 치고, 예. 자, 요 목줄하고 이제 요 도래 쪽에도 이제 똑같이 이제 매듭법, 요 강력한 거 대물 물면은 끌어올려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그렇기 때문에 좀 강력한 도래법을 해가지고 쓰는 게 좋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딱 연결시켜 주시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딱 또 해주시고, 자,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 묶어야겠지. 제가 뭐 감성돔 흘림 낚시에서도 제가 뭐 옛날부터 알려드린 것도 있는데, 바늘 묶는 법. 자, 바늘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형님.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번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다섯 번 있다 아닙니까, 형님. 제가 좀 빨리 한다고. 근데 다섯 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있다니까 그냥 쭉 빼면 돼. 이게 이 방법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뒤에 그게 없어. 이쪽에 그게 안 생깁니다, 형님. 이게 이쪽에, 네, 그게 뭐 깔-, 깔끔해, 형님. 일단 하고 또 강력하고, 예. 근데 이 뒤에 이 줄이 좀 많이 남, 남을 수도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주시고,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까 하고 있다 아닙니까, 형님. 예를 들어서 뭐 플라스틱 카고망을 이제 뭐 단다. 그럼 여기다가 그냥 아까 여기 있다 아닙니까? 카고망, 카고 이제 밑밥 담아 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꽂아주면 끝이거든요. 자, 꽂아주면 끝. 자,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스텐 카고망, 만약에 이거를 이제 신 나가면 밑밥 담고 난 다음에 이게 좀 지저분하거든요. 그럼 벽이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비벼 주십시오, 형님. 비벼주면 또 깔끔해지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던지시면 깔끔합니다, 형님. 자, 그리고 이제 뭐 낚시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릴게요, 형님. 낚시 방법이 낚시 카고가 진짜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카고 낚시에서 캐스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줄 엉킴이 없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조항에서의. 그리고 뭐 제가 여기서 뭐 다 설명드릴 수는 없는데, 뭐 캐스팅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낚시 있다 아닙니까 형님. 캐스팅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자면, 형님들 보면은 그 캐스팅 못 하시는 형님들 진짜 막 특히나 선상에서는 캐스팅이 다거든요. 왜냐면 옆에 사람하고 엉키고 막 이러기 때문에 캐스팅이 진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무거운 봉돌 이제 써야 되는 거 선상에서는. 왜냐면 이렇게 조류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옆 사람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캐스팅이 정확해야 이제 어떻게 보면 옆 사람 선상 낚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 선외기나 아니면 혼자 타시고 그냥 뭐 댄마나 아니면 혼자서 뭐 선외기 타면은 뭐 캐스팅 아무 데도 상관없죠. 그래도 이제 선상 같은 경우 캐스팅을 정확하기 때문에 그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지금 이렇게 안 되는데 이게 줄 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낚싯대 끝하고 요 기둥줄 있다 이렇게 형님, 이 기둥줄 이제 끝이 한 육십 센티미터 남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리 뒤쪽으로 있다 형님, 일자로 뜨는 머리 뒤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뒤쪽으로 있다 이렇게 머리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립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이 잡아가 이렇게 이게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정확하게 앞으로 던지면서 이제 딱 놔야 돼. 놓으면은 이제 앞으로 좀 가는데, 요거는 제가 자세히 뭐 지금 내가 밖에 안, 밖에 야외 촬영을 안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된 거고, 하여튼 이렇게 캐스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목줄 이제 안 꼬이는 방법, 이제 목줄 안 꼬이는 방법이 이제 또 중요한데, 자, 캐스팅 하고 난 다음에 딱 떨어진다 아닙니까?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천천히 내려줘야 돼, 이 채비를. 예. 천천히 내려가지고 바닥 찍는다 아닙니까 형님? 그러면 그 상태에서 바닥 찍은 상태에서 세 바퀴를 감아줍니다 형님. 세 바퀴 감아주고, 예. 그 다음에 살짝 틀어야 돼. 보면 뭐 그 세게 뭐 이렇게 트, 트, 트는 뭐 영상도 많은데, 세게 틀면은 이게 올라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형님. 이게 예. 목줄이 이제 위에 올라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그냥 털어주면 돼. 그냥 살짝만 이제 털어주면 되니까 너무 세게 틀지 말고 형님. 그런 다음에 살짝만 틀어주고 난 다음에 그대로 놔으면 돼. 그냥 이제 딱 그대로 놔주면은 이제 웬만해서는 잘 목줄 안 엉킬 겁니다 형님. 그리고 캐스팅 할 때는 어느 한 지점, 뭐 예를 들어서 그 앞쪽에 뭐 산이나 아니면 뭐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그쪽을 뭐 어느 뭐 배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부표가 있다든지, 그럼 그 보고 일자로 쭉 던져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선상에서는 무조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두 분 이렇게 나눠 계신다. 근데 이제 이분 이제 이분이 이제 앞으로 던졌는데 이제 조류가 일로 가서 이제 카고망이 살짝 이제 채비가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분은 그래도 무조건 앞으로 던져야 됩니다, 형님. 선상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앞으로 그냥 캐스팅을 해야 돼요. 그냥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지점에다가 계속 투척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던져야 되고, 그럼 이분이 뭐 감아주든지, 그래서 의사소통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캐스팅 비거리도 따라 가지고 감아야 될지 풀어 감아줄지 이렇게 뭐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이 협동이 진짜 중요해요. 옆 사람하고요. 물론 선상 기준이고, 선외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뭐 혼자 하는 거고 아니면 두 명이서 뭐 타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줄 걸릴 일이 거의 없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선외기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지점에다가 계속 던져줘야 되거든요. 똑같은 지점에다가. 그거 참, 그게 제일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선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의할 점이 그 절대 낚싯대를 세워 놓으시면 안 됩니다. 낚싯대를 세워 놓으시면 진짜 옆에 분이라든지 아니면 주변 분들이 캐스팅 하다가 이제 그거를 낚싯대를 걸 수도 있고, 그러면 낚싯대 거의 다 부서지거든요. 초리대 부서지는 거 진짜 많이 봤거든요, 형님. 그렇기 때문에 낚싯대를 절대 세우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캐스팅 할 때 주변 잘 보시고 캐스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 안 다칠 수 있, 안 다치거든요. 하여튼 주의하시고, 형님, 뭐 제가 뭐 여러 가지 설명드렸는데 감성돔 뭐 많이 잡으십시오, 형님.